사능점 오현수입니다. 화이팅!
네. 누구 안 누르세요? 3번 문제.
예, 제가
네? 이거 문제 셌나 본데. 문제 5번입니다. 자, 위에 사진은 엘리베이터 고의 마침.
예, 100mm, 예, 100mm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 문제가 우리 이러닝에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많이 보신 분들은 금방 맞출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좀 답이 빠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전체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역전이 됐을까요? 아직 안 됐죠? 네. 자, 이건 5점짜리입니다. 자, 지금 보면 455점 조영수 사원이 아직까지 가장 1등입니다. 자, 문제 한번 가겠습니다. 6번입니다. 무배역구 이용자 안전을 위하여 설치된 부품에 관한 문제입니다. 무배역구의 승강장에서
예, 콤입니다.
예, 맞습니다.
마지막.
이번 문제는 법규 문제입니다. 승강기로 인해 이용자에게 중대한 사고가 발생할 경우 네, 말씀하세요.
예, 즉시 신고입니다.
맞습니까? 네, 말씀하세요.
일주일입니다.
네, 정답입니다.